풍수지리의 이해 1. 한국 풍수의 기원. 한국 풍수지리의 기원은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다. 2. 고려 이후로 널리 퍼진 설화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풍수는 통일신라 말의 승려 도선 827년부터 898년에서 비롯되었는데, 그가 당나라에 유학할 때 당시에 유명한 술사인 일행 683년부터 727년에게서 풍수지리를 배웠다는 것이다. 풍수의 대표적인 현자로 도선은 고려시대의 풍수가였다. 도선은 땅의 성정을 오행으로 판단하여 주인의 명궁에 부합되고 주인이 사는 집을 대수에 맞도록 칸수도 정하고 태어나는 인물에도 땅의 물형적 성정을 담아서 이름을 짓는 전통 풍수사상을 가지고 있다. 도선은 왕건의 아버지 왕융의 집터를 잡아주었으며 이후 나라를 개국할 역량이 있는 아들이 태어날 것을 예언하고 이름을 미리 지어주었다. 그 후 도선은 다시 송악을 방문하여 왕건을 만나서 천문지리와 군사학을 지도하였다 한다. 도선국사 비문은 고려의종 4년 1150 최유청이 편찬한 백계산 옥룡사증시 선각국사 비명병서이라는 문서이다. 이 문서는 도선국사의 생애와 업적을 기록하고 있다. 도선국사 비문에는 도선이 풍수를 접하게 되는 과정도 기록되어 있다. 도선의 전통 풍수사상은 지형지물과 자연환경 등을 고려하여 집을 지으며 그 집에 살 사람들의 운세와 이름까지 고려하였다 한다. 또한 도선의 풍수담론은 도선의 이름을 가탁한 풍수 관련 내용들을 의미한다. 도선의 풍수담론 내용은 역사적 사실과 부합되지는 않지만 그럴듯한 내용을 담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지리산 권 문화에서 한국의 전통 풍수를 보존 발전되도록 하는 원동력이 된 문화적 순기능도 있다고 한다. 도선의 풍수담론은 여러 곳에서 찾을 수 있겠지만 국가적 차원에서 공신력을 가진 기관에서 저술한 고려사, 조선왕조실록, 그리고 조선총독부 발행의 조선사찰사료 등에서 그 내용을 찾아볼 수 있다. 즉, 도선의 풍수담론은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개국하자 승자의 입장에서 기록한 정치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도선의 풍수담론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허구성과 신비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정치적인 목적의 특징이 있다. 한편 태조 왕건은 도선국사의 풍수적인 설계에 따라 집을 지었으며 도선국사는 삼한을 통일할 수 있는 능력의 천지와 감통하는 방법과 병법 등을 전수하여 주었다.
그래서 왕건은 도선의 풍수적 정치 사상을 훈요 10조에 고스란히 담아놓고 후대의 왕이나 귀족들이 지켜서 왕권의 수명을 훼손하지 않기를 경계하였다. 도선국사가 왕융의 집터를 풍수에 부합되도록 지으면 훌륭한 성자가 태어날 것이라고 예측한 것을 왕융이 수용하여 도선의 풍수적 설계에 따라서 집을 지었으며 이듬해 왕건이 태어났다는 기록도 있다. 하지만 후대 임금들이나 조정신료들이 함부로 원당을 지어서 균형 잡은 지덕을 손상시키지 말 것을 당부하였다 한다. 한편 도선의 비보사상은 음양오행에 기조한 풍수지리 사상과 사탑이라는 불교적인 요소가 결합되어 있다고 한다. 이것은 남할 여초의 상황이 만들어낸 것으로 불교, 도참, 원시족의 차력, 주부신앙 및 풍수가 융합된 시대적 문화의 산물이라 할 수 있다. 비보사상은 전국토를 재개발하기 위해 수립한 사상체계로 불교의 밀교사상과 도참사상이 결합되어 형성된 것이다. 비보사탑설 또는 비보사상이란 남할 여초의 격변기에 도선이 불교 교단을 재정비하고 나아가 전국토를 재개발하기 위해 수립한 사상체계이다. 이 사상은 불교의 밀교사상과 도참사상이 결합되어 형성된 것으로 남할 여초의 시대적 문화와 정치 상황에서 파악하여야 할 것이다. 비보는 전 국토의 합리적인 운영 원리로 내세워졌으며 도선은 이것을 이용하여 왕권을 지원하였다. 비보는 명당의 설정과 그곳을 중심으로 전국 산수의 순역 형세를 집대성하였고 다시 순역지세를 이용한 전 국토의 합리적인 운영 원리로 내세웠다. 도선의 비보사상은 음양오행에 기조한 풍수지리 사상과 사탑이라는 불교적인 요소가 결합되어 있다고 한다. 이것은 남할 여초의 상황이 만들어낸 것으로 불교, 도참, 원시족의 차력, 주부신앙 및 풍수가 융합된 시대적 문화의 산물이라 할 수 있다. 조선시대 때 조선왕조실록의 도선의 풍수담론에 따르면 도선은 개경의 터를 선정할 때 개경에서 날씨가 맑으면 서울의 삼각산이 개경의 담장을 넘겨보는 규봉처럼 보이는데 날씨가 흐려서 보이지 않아서 오판했다는 것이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도선의 풍수담론은 도선답사가 에서 볼 수 있는데 처음에 도선이 송경의 도읍을 정할 때에 산천을 두루 돌아보고 말하기를 이곳이 앞으로 800년 동안 이 나라 운수를 지탱할 곳이니 축하할 일이로다 했더니 조금 있다가 동남쪽의 안개가 걷히면서 한양의 삼각산이 우뚝하게 넘어다 보이는 것이 아닌가 도선은 이것을 바라보면서 스스로 탄식한다. 저 삼각산 봉우리가 진방에 있어서 마치 도둑놈의 깃발처럼 되었으니 400년이 지나면 이 나라의 큰 운수는 장차 저 산 밑으로 옮겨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도선은 75마리의 석견을 만들어 진방을 향해 세워서 마치 도둑놈을 지키는 형용을 만들어 놓았다. 그 뒤 고려는 과연 475년 만에 망해버렸다. 라고 한다. 2. 한국 풍수와 중국 풍수의 차이점. 한국 풍수지리는 중국 풍수술과 사상에 막대한 영향을 받았다. 그러나 중국 풍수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우리나라에서 풍수술과 사상이라 할 만한 것이 자생했고 그것이 중국 풍수와 결합해 현재 한국 풍수를 이루었다는 자생 풍수론도 있다. 그러나 한국과 중국의 풍수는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에서 발전해왔기 때문에 차이가 있다. 중국의 경우 풍수는 자연과 인간의 상호작용을 중심으로 한 철학적인 개념으로서 자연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이용하여 인간의 삶을 개선하려는 목적이 있다. 반면에 한국의 풍수는 주로 지리적인 요소와 관련이 있으며 지형지물과 건축물의 위치 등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한국의 풍수 전설은 다양하다. 예를 들어 논산시에서 전해 내려오는 설화들은 풍수 관련 전설이 많다. 또한 한국의 풍수론은 중국의 풍수론을 도입해 정착되었으며 신라와 고려시대에는 형세론과 풍수도 참설이 있었다. 이와 같은 전설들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여기서 형세론은 풍수지리에서 산의 능선 산맥을 용이라고 하며 용은 그 변화가 무궁하여 바람과 구름과 비를 일으키며 높이 솟아 하늘을 날거나 또는 연못이나 바다 속에 잠복하여 있다가 갑자기 나타나기도 하는 천태만상이다. 형세론은 풍수지리에서 산의 형태와 위치, 지형 등을 고려하여 그 지역의 운세를 판단하는 방법이다. 또한 풍수도 참설은 풍수지리에서 산의 형태와 위치, 지형 등을 고려하여 그 지역의 운세를 판단하는 방법이다. 이는 풍수지리에서 산의 능선 산맥을 용이라고 하며 용은 그 변화가 무궁하여 바람과 구름과 비를 일으키며 높이 솟아 하늘을 날거나 또는 연못이나 바다 속에 잠복하여 있다가 갑자기 나타나기도 하는 천태만상이다. 한국에서는 풍수가 건축물의 위치와 방향, 인테리어 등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예를 들어 경복궁은 북쪽으로 산을 둘러싸고 있어서 바람이 많이 불어들어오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 또한 한옥의 경우 지역적 특성에 따라 다른 풍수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전라도의 한옥은 지붕이 낮고 넓은 대청마루가 있는 반면 경상도의 한옥은 지붕이 높고 작은 대청마루가 있는 것이 특징이다. 명당은 풍수지리에서 중요한 개념으로 좌청룡, 우백호, 주산을 각각 설명하면 다음과 같다. 좌청룡은 나무산을 뜻하며 우백호는 바위산을 뜻한다. 명당은 이 둘로 개념 지워진 산줄기로 둘러싸여 있으며 그 사이로 하천이 흐르는 배산임수의 여건을 갖춘 곳이라고 한다. 주산은 명당의 중심에 위치한 산으로 명당의 기운을 드러내는 역할을 한다. 여기서 배산임수는 산을 등지고 물을 내려다보는 지세를 의미한다. 배산임수한다는 것은 마을이나 건물이 들어선 터가 그러하다는 뜻이지만 그러한 터에 살거나 생활하는 사람도 배산임수하게 됩니다. 배산임수의 지형은 지대가 높기 때문에 비가 오면 물이 하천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한국에는 배산임수 지역으로 유명한 곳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경주의 첨성대, 서울의 봉은사, 부산의 해운대, 강릉의 경포해변, 춘천, 소양강 박사마을 등이 있다. 게다가 북천수, 북천수, 탑수, 탑수, 비보수, 비보수, 금령수, 금령수, 읍송림, 읍송림, 송림, 송림, 율림, 율림, 장림, 장림, 동림, 동림, 서림, 서림, 수림, 수림, 식송, 식송, 심리송, 심리송, 송성, 송성, 내목성, 내목성, 외목성, 외목성, 위율, 위율, 임산, 임산, 동송전, 동송전, 남송전, 남송전 등은 모두 풍수지리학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이들 지명은 각각의 지형적 특징과 역사적 배경 등에 따라 이름이 붙여졌다. 한국에서 북천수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송면 북송리에 위치한 숲으로 천연기념물 제13호로 지정되어 있다. 탑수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죽도동에 위치한 산으로 해발 200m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다. 비보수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죽도동에 위치한 산으로 해발 200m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다. 금령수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죽도동에 위치한 산으로 해발 200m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다. 또한 읍송림은 인천광역시 동구에 위치한 법정동이며 송림, 홍림, 장림, 동림, 서림, 수림, 식송, 송으로 구성되어 있다. 각각의 지명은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나무를 중심으로 지어졌다. 나머지 십리송은 경기도 안성시 신리면에 위치한 나무이다. 송성은 중국의 역사적인 성으로 지금은 중국 상해에 위치하여 있다. 내목성과 외목성은 일본의 성으로 각각 내목성은 현재의 대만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외목성은 일본에 위치하여 있다. 위율은 중국의 지명으로 현재는 중국 광동성에 위치해 있다. 임산은 대한민국 경상북도 구미시에 위치한 산이다. 동송전과 남송전은 일본의 성으로 각각 현재는 도쿄도 오이타시와 후쿠오카현에 위치해 있다. 여기서 풍수형국 지명은 명당 풍수의 형국론과 관련된 지명으로 용혈사수 방위와 관련된 조건 외에 지세의 외관에 의해 국면을 개관하는 것이다. 이는 위기와 형상으로 이루어져 있고 따라서 존재의 형상에는 그에 상응하는 기운이 내재되어 있다고 보는 관념을 원리로 삼는다. 풍수형국은 한반도 전역에서 가장 흔히 확인되는 풍수적 요소 중 하나이다. 이러한 지명은 동리 수준의 마을 공동체에서 확인되는 풍수지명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하지만 1872년 지방지도에서는 풍수형국 지명이 상대적으로 적게 확인되었다. 이는 봉황학용 호랑이 관련 지명이 주로 확인된 반면 동리 수준의 마을 공동체에서 공유되던 풍수형국 지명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관련 형국이나 형국 지명의 종류가 적다고 할 수 있다. 쉽게 설명하면 풍수적 요소는 건축물의 위치, 방향, 형태 등이 자연 환경과 어울리며 물과 바람의 흐름을 고려하여 조화롭게 배치되어야 한다는 이론이다. 풍수적 요소는 대개 물수, 산토, 기운기으로 구분된다. 물은 건축물 주변의 지형과 수지를 의미하며 산은 건축물의 위치와 방향을 의미한다. 기운은 건축물 주변의 대기와 바람을 의미한다. 2. 양택풍수와 음택풍수. 풍수는 바람과 물로 대변되는 자연현상을 인간 생활 모습을 보인다는 것이 맞습니다. 양택풍수와 음택풍수는 용혈사수향을 살피는데 전혀 다르지 않다. 단지 보국의 차이만 있을 뿐 속으로 끌어들여 그 편리성을 추구함으로써 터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약간은 다른 생활 속에 깊숙이 자리하고 있다. 양택지는 주로 넓은 평지를 선호하는 반면에 죽은 후에는 음택지를 선호한다. 이러한 모습으로 각각의 영역을 형성하고 있다. 음택풍수는 죽은 자를 위한 무덤으로 죽은 자를 좋은 곳에 묻음으로써 후손에게 좋은 영향을 해 보고자 한다는 것이 맞습니다. 양택풍수와 음택풍수의 역사와 풍수서 기가묵론과 효사상의 바탕을 둔 음택풍수는 많은 부작용을 양산하게 되었고 혹세무민하는 사술로 매도되고 말았습니다. 이에 대해 최창조는 풍수를 흠정고금 도서집성에 수록되어 있는 택경과 양택십서, 황제택경 등은 양택풍수서다고 판하였다. 이를 통해 당시의 사고 속에서는 동기감흥론을 고찰하고 음음택풍수를 보다 중요하게 인식하였음을 짐작해야 한다. 여기서 흠정고금 도서집성은 최창조 작가의 대표작 중 하나로 한국의 전통적인 풍수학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은 한국의 풍수학을 다루는 책으로서 한국의 전통적인 풍수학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책은 최창조 작가가 지리학자로서의 경력과 함께 한국의 전통적인 풍수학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쓴 책이다. 황제택경은 중국의 고대 서적 중 하나로 건축학과 풍수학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 양택십서는 황제택경의 일부로 집을 지을 때 지켜야 할 규칙을 담고 있습니다. 양택십서는 양집과 음집의 구분을 집의 입지와 방향, 집의 크기와 형태, 방의 위치와 크기, 문과 창문의 위치와 크기, 지붕의 형태와 높이, 마당과 정원 등을 설명하였으며 양택십서는 건축학과 풍수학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을 담고 있으며 집을 지을 때 참고할 수 있는 유용한 자료이다. 양택풍수는 배산임수 원칙과 풍수의 기본적인 용혈사수를 고려하여 사람이 생활하기에 적합한 터를 잡는 이론으로 도읍지 신도시마을 사찰주택의 입지를 선정하는 데 이용된다. 양택풍수는 음택풍수와 달리보다 넓은 보국을 가리며 사람의 거주지가 특정한 지세를 고려하여 선정된다. 이러한 풍수의 역사적 사실들을 바탕으로 양택풍수와 음택풍수로 분류하기도 한다. 양택풍수는 조선 초기에는 양택과 양기로 세분하기도 하지만 그와 같은 구분을 하지 않고 양택이란 용어를 사용하였다. 양택풍수에서 기를 나누는 방법과 명칭은 다양한다. 그 가운데 팔택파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들 가운데 하나가 양택 5가지 택기이다. 여기서 양택풍수에서 용산의 높이와 크기를 의미하며 혈은 산의 기운이 흐르는 곳을 의미한다. 산은 산의 모양을 의미하며 수수는 산의 물이 흐르는 방향을 의미한다. 이렇게 양택풍수에서는 산의 높이와 크기, 기운이 흐르는 곳, 산의 모양, 물이 흐르는 방향 등을 고려하여 건축물의 입지를 선정한다. 양택풍수에서 기를 나누는 방법과 명칭은 다양한다. 그 가운데 팔택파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들 가운데 하나가 양택 5가지 택기이다. 5가지 택기는 왕기, 생기, 설기, 사기, 살기이다. 왕기는 건강과 재물을 뜻한다. 생기는 인간의 생명력을 뜻한다. 설기는 깨끗하고 맑은 기운을 뜻한다. 사기는 부정적인 기운을 뜻한다. 살기는 긴장감과 경쟁심을 뜻한다. 음택풍수는 묘지와 관련된 풍수지리로 죽은 자의 유골과 생기가 서로 감응한 결과 후손에게 영향을 미쳐 복을 전하는 데 사용됩니다. 반면 양택풍수는 주거와 관련된 풍수지리로 집을 지으면 생기가 집안에 머물며 사는 사람에게 복을 전하는 것이다. 이와 관련하여 음택은 죽은 자를 안장할 묘지에 관한 것이고 양택은 산 사람이 생활할 집에 관련된 것이다. 음택풍수의 출현은 옛 사람들의 생사관과 조상숭배에 소개된 지형지와 오성묘도, 총서, 황제장산도 등의 발전으로 음택을 더욱 중시하게 되었다고 한다. 음택풍수에 대한 최초의 기록물이자 풍수서는 원대의 풍수서는 청호경이다. 청호경에서는 음양이 부합하면 천지의 기가 서로 통하여 내기는 생명을 싹 틔워 자라게 하고 외기는 사물의 형상을 이루게 하니 내기와 외기가 상승하면 풍수는 저절로 이루어진다고 하여 풍수라는 용어를 사용하였다. 현재에도 활발하게 활용되고 있는 풍수서로는 노반경과 신논리를 더한 것이다. 여기에 위대 관로 신간 음양보감 극택통서 신에 의해 출간된 관시지리지몽 신간 음양정리론 팔택주서 팔택역사성을 더하였다. 3. 풍수의 중요한 개념 요소 음양오행론. 풍수의 핵심적인 구성 요소로는 음양오행론과의 접목으로 체계화되었다. 음양오행론은 우주나 인간의 분리된 모든 현상이 음과 양의 쌍으로 나타난다는 것이다. 이들은 대립적이지만 서로 상보적이다. 풍수지리는 음양오행설과 주역적 사고를 논리의 기반으로 한 일종의 방술로서 그 기본 구성 요소는 산, 추, 방위이며 실체로서는 용혈사수가 중심적 역할을 하는 한국적 사상체계이다. 음양오행론은 풍수논리를 체계화했고 발전한 것으로 이를 보완하기 위한 방편 풍수는 지기에 의존한다는 논리적 근거를 제시한다. 이에 따라 음택풍수와 양택풍수의 분류조차도 음양론에 근거하고 있다는 점이 있다. 음양오행설은 음양설과 오행설을 함께 묶어 부르는 말이다. 이는 우주나 인간의 분리된 모든 현상이 음과 양의 쌍으로 나타난다는 것이다. 음양오행설은 중국 특유의 사고 논리로 음양설과 오행설을 융합하여 만들어졌다. 음양오행설에서 음양은 모든 것이 어떤 대상과 대조되어 나타나는 것으로 대상이 어떤 것인지에 따라서 음과 양이 결정된다. 이와 같이 음양오행설에서 음양은 대조되는 대상에 따라서 결정되기 때문에 풍수학에서도 이와 같은 개념을 사용한다. 오행은 5가지 원소 목성, 화성, 토성, 금성, 수성을 말한다. 이 5가지 원소는 세상 만물에 적용되며 각각의 원소는 서로 상생하거나 상극화된다. 음양오행설은 중국의 역사와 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풍수학에서도 이와 같은 개념을 사용한다. 풍수란 중국 북경어의 풍수 팽슈이를 그대로 사용하는 국제적 학술 용어로 지학, 감여라고도 한다. 풍수란 천지의 기와정, 그리고 혈을 다루는 학문으로 양택풍수 집터를 잡는 것, 음택풍수 묘자리를 잡는 것과 있다. 풍수는 인간 생활 모습을 보이며 양택지는 주로 넓은 평지를 선호하고 죽은 후에는 음택풍수의 반면에 음택지는 주로 산에서 찾는다. 양택풍수는 주로 넓은 평지를 선호하고 죽은 후에는 음택풍수의 반면에 음택지는 주로 산에서 찾는다. 양택풍수와 음택풍수는 바람과 물로 대변되는 자연현상을 인간 생활 모습을 보이며 단지 보국의 차이만이 있을 뿐 속으로 끌어들여 그 편리성을 추구함으로써 우리의 일하고 하지만 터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약간은 다른 생활 속에 깊숙이 자리하고 있다. 4. 한국의 풍수사례 및 도시계획. 문경의 봉암사는 희양산문의 사찰로 경북 문경군 가은읍 원북리에 위치해 있다. 지증대사 선사가 봉암사 터를 선정할 때 일화를 기록한 최치원의 봉암사 지증대사 적조탑비의 내용에 따르면 풍수의 밝은 심충이라는 사람이 봉암사 터를 풍수물형으로 설명하면서 사찰을 짓도록 제안하였다고 한다. 문경의 봉암사는 이 사찰을 선정한 심충은 풍수의 밝은 사람으로 봉암사 터를 풍수물형으로 설명하면서 사찰을 짓도록 제안하였다고 한다. 심충은 남북국 시대 통일신라의 승려로 지선이 창건한 봉암사는 극량 삼국시 신라의 구산선문 중 남학계를 대표하는 승려들이 모여 성립된 종파이다. 여기서 풍수물형은 풍수학에서 사용하는 용어로 건축물의 형태와 위치를 결정하는 것을 말한다. 풍수는 땅과 공간의 해석과 활용에 대한 동아시아의 고유 사상으로 건축물의 위치와 방향 등을 결정하는 데 사용된다. 여기서 물형은 건축물의 형태를 의미한다. 봉암사와 옥룡사의 큰 의미는 중국에 유학하지 않은 경험으로 풍수적인 식견에 의하여 봉황 형상의 주산하에 사찰 터를 선정한 선종 사찰이라는 것이 다르다. 이 말은 봉암사와 옥룡사가 중국의 영향을 받지 않고 독자적인 건축 양식을 갖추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 외에도 한국에서는 풍수를 고려한 건축물이나 도시 계획 등 다양한 사례가 있다. 한국에서는 풍수를 고려한 도시 계획 사례로는 대전의 유성구가 있다. 유성구는 대전의 중심지로서 대전의 경제적 중심이자 교통의 요지이다. 유성구는 풍수적으로 좋은 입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도시계획을 수립하고 있다. 또한 서울의 강남구도 풍수를 고려한 도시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 강남구는 지하철과 버스 등 교통이 발달하고 상업시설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지역이다. 이러한 이유로 강남구에서는 풍수를 고려한 도시 계획을 수립하여 건축물의 위치와 방향 등을 결정하고 있다. 강남구에서는 대치동에 있는 아파트에서 풍수지리학상으로 볼 때 좋은 널쩍하고 평평한 지붕이나 국회의사당 같은 돔, 지붕 등을 적용하고 있다. 이외에도 강남구청에서는 건축물 대장의 재산권 침해, 규제 개혁을 나서면서 건축물의 풍수적인 면을 고려한 사례들을 수집하고 있다. 5. 결혼. 풍수는 중국에서 기원한 전통적인 지리학이며 지형과 자연 환경을 바탕으로 한 건축물의 위치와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다. 풍수는 지형의 형기적 바탕과 상징성의 가치를 중요시한다. 풍수는 물과 바람의 흐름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것이 건축물의 위치와 방향을 결정하는 데에 영향을 미친다. 풍수는 건축물의 위치와 방향을 결정하는 것 외에도 인간의 운명과 관련된 것으로 여겨지기도 한다. 풍수는 인간의 운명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서 인간이 살아가는 환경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한국 풍수는 동양의 풍수와는 다르게 음양오행설을 기반으로 하지 않고 지리와 지형에 따라서 자연 환경을 해석하고 이를 활용하는 것이 특징이다. 한국 풍수는 중국의 풍수론을 도입하여 운용하였으며 한국의 풍토와 실정에 맞게 쓰는 데에 치중하였다. 한국 풍수의 독특한 특징으로는 비보풍수가 있다. 비보풍수는 역사적으로 한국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풍수의 사조이다. 또한 한국의 전통 지리이자 공간 코드로 이해되어 온 풍수의 입장에서 9년 단위 수준의 고지도 중 1872년 지방지도를 중심으로 고지도에 반영되어 있는 풍수적 특성들을 읽어보는 해석적 작업을 시도하였다. 한국 풍수는 건축물의 설계와 배치, 가구 배치 등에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집의 형태와 위치, 방향 등이 운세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어지며 이를 고려하여 집을 지으며 가구를 배치한다. 또한 한국 전통문화에서는 풍수적인 요소가 많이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한옥의 경우 지역적인 풍수적 요소를 반영하여 지어지기도 한다. 한국 풍수는 건축물의 설계와 배치, 가구 배치 등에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집의 형태와 위치, 방향 등이 운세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어지며 이를 고려하여 집을 지으며 가구를 배치한다. 또한 한국 전통문화에서는 풍수적인 요소가 많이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한옥의 경우 지역적인 풍수적 요소를 반영하여 지어지기도 한다. 한국 풍수에 대한 일반적인 오해로는 풍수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준다는 것이다. 하지만 풍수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으로 한계가 있다. 또한 풍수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개인의 운세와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다. 이어서 다음 강의는 이러한 풍수를 양택에 적용하는 방법을 차례로 설명하고 한다.